제 방은 이런 식으로 생겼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방 룸투어를 하려고 해요. 영상에서 많이 나왔는데 제 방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 방 랜선집들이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장소는 바로 이 식물 라인. 얘는 가짜고요. 뒤에 그리고 아래, 옆에, 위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침대 옆에는 이렇게 이케아 간이 의자가 있어서요. 노트북도 놓고 그냥 자기 전에 안경 벗어놓는 것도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위에 뭐 놓을 수 있어서 좋아요. 위에 저번에 샀던 그 액자가 있고요. 이거 아래는 액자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은 책상이 되는 테이블이에요. 데스크를 넣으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이식인데 여기다 해놓을 때는 액자처럼 놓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 하나 놓았어요. 저는 제 방을 약간 동남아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옥장마 매트거든요. 찜질방 같은 데 가면 있는. 옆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화분 아래다가 쌓아놨어요. 저 전신 거울은 좀 더 옆으로 와이드한 걸로 바꾸고 싶어요. 어떤 분들이 제 방에 옷이 많다고 했는데 제가 옷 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요. 책장을 가로막았거든요. 책장을 보기 전에 위에는 여기 이렇게 귀여운 그라디라는 브랜드의 파우치들이 있고요. 위에는 시계, 여기는 제가 키우는 선인장과 그리고 이런 식물, 물을 많이 매일 주는데도 색깔이 왜 갈색인지 이건 가짜랍니다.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항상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것들, 이 지갑과 파우치, 보조 배터리 이런 게 여기 올려져 있어요. 왜냐면 나갈 때 여기서 바로 가방에 넣어가지고 들고 가거든요. 초콜릿. 여기는 봄옷들, 비교적 얇은 옷들이 이렇게 있어요.
제 방에 옷장이 있긴 있는데 이것까지 안 넣어져요. 컬러풀한 상의를 놓은 거고요. 아래는 여기는 줄무늬, 여기는 흰 티. 근데 흰색에도 종류가 있잖아요. 여기는 아이보리 느낌의 흰색이고 여기는 약간 형광등 하얀 느낌의 흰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종류를 나눠놨고, 아래는 바지나 치마, 약간 면 종류여서 접힐 수 있는 거. 여기는 데님을 넣긴 했어요. 왜냐하면 짧은 바지를 옷걸이에 매달기에는 바지가 많아서 걸어놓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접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검정색 옷, 여기는 셔츠입니다. 아래는 니트 종류인데요. 여기 이렇게 니트랑 목도리랑 여기 약간 맨투맨 후드같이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제 옷장이랍니다. 원래는 창고? 이런 느낌인데 안에 이렇게 바닥에 매트를 깔아놨고요. 이렇게 올려다보면은 여기는 아래는 다 바지들이에요. 색깔별로 정리를 잘 해놨죠. 긴 바지들만 이렇게 있답니다. 안에까지 다 있는데 되게 많네요, 바지들은. 긴 바지들. 제 가방들, 그리고 모자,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속옷을 넣어놓는 편이고요. 이것은 양말인데 이렇게 하면은 청가방들을 이렇게 놓으면은 어떤 거가 있는지 확 보이거든요. 이렇게 놓으면 좋아요. 여기 옆에는 약간 모자들, 니트 모자들 여기다 놨습니다. 제 정리 하나는 잘 해놓는 편이에요. 여기 옆에는 이런 파우치들 이렇게 한데 모아놨어요. 접어서 파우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클러치랑 위에는 밖에다가 꺼내기에는 모한 좀 두꺼운 옷들을 놓은 거죠. 그래서 저의 옷장은 이렇게 되게 작은데요. 여기 이게 없었으면은 제가 옷을 어떻게 보관했을지 막막합니다. 여기 아래 저의 양말들, 여기에는 그냥 막 넣어놨는데 원래는 이렇게 양말도 아까 그 가방처럼 어떤 양말이 있는지 보이게 이렇게 해놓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얇은 여름용 양말들이 많아서 그냥 따로 정리는 안 해놨어요. 이 의자는 제가 옷 벗어놓거나 이렇게 가방 같은 거 놓기 위한 그런 의자예요.
의자는 원래 앉는 용이 아니고 옷을 벗어놓는 그런 용인 거죠. 침대는 이런 느낌이랍니다. 침대 맡에 이렇게 조명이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밤에 이것만 켜놨다가 잠잘 때 이렇게 딱 꺼가지고 잠을 자면 돼요. 저는 아이폰 선이 정말로 길어요. 플라잉 타이거에 가면은 이렇게 긴 아이폰 선을 팔거든요. 한 5,000원? 4,000원? 그래서 이렇게 긴 아이폰 선이 왜 좋냐면 누워가지고 핸드폰 하다가 충전하면서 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번에 보셨다시피 저의 화장대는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어서 이렇게 화장품은 끝이에요. 그래서 제 방은 이런 식으로 생겼답니다.